손으로 한대.
오케이. 쓰리, 투, 쓰리, 투, 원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야.
감사합니다.
누치노, 불누치노.
블루치즈인데 불노 불누치노는 뭐야?
블루치즈.
다시 하면 안 될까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라임 민트.
마들렌.
마카롱. 코코넛 파운드. 휘낭시에.
마들렌.
오케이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발음이 너무 힘들어서 많이 연습했어요. 자, 그럼 한번 한 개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이 어때요?
이거는 쉬어요.
어, 시구나. <laughs> 그 표정은 뭐죠?
약간 부드러운 빵 좀 시고 달달하고 부드러운 마늘빵.
오케이.
그리고 이거는 레몬 맛 나요.
오, 그렇구나.
셔요.
네.
맛있어요.
휘낭시에 한번 먹어볼게요. 저거는 플레인인 것 같은데?
플레인. 안에 들어있나? 왜 안 느껴지지?
음. 아무도 없어.
그냥 이거 자체가 플레인이야?
응, 기본 맛이죠?
약간 쫀득쫀득하다.
어, 소리 장난 아닌데?
음, 이거 맛있다.
음, 맛있어요.
음.
맛있어요.
치, 블루치즈.
근데 왜 블루지?
그러게.
약간
블루 색깔이 아닌데, 그치? <laughs> 맛이 어떠냐고.
근데 이게 제일 맛있다.
어, 그것만 몇 개 사가는 사람도 있더라고.
코코넛이 들어간 부드러운 빵.
음.
맛있어요.
음. 자, 다음은
마카롱!
예!
마카롱!
<laughs> 예!
하나씩 먹어봐야지.
예!
그러면 이렇게 먹어보자.
한번 먹어볼게요.
뭔가 색을 봐선 딸기같이 생기긴 했는데.
조금 먹어야 돼.
Oh my god.
괜찮아요?
땅콩이구나.
음, 우도 땅콩! 맞아. 다음은요?
뭐야 이건 안에가 안 보여.
무슨 마카롱인지 알아맞혀 보세요.
오메기 떡일 거야 아마.
오메기?
어, 떡 맛이 안 나나요?
떡만.
떡맛 좀 난다.
어, 오메기 떡 맛.
이건 얼추 보이는데.
구운 피스타치오. 음, 견과류예요. 구운 거. 고소하죠?
음, 네, 고소하다.
음. 걔는 무슨 맛일까요?
블루베리?
블루베리야?
그런 것 같은데. 일단 먹어보자.
먹어?
<laughs> 왜 나오는 거예요? 오케이. 마카롱 중에 제일 맛있는 거는?
나마 이거?
오케이. 오케이.
근데 이건 뭐예요? 이 파란색?
민트, 민트 초코인가?
이건 뭐예요?
맛이 살짝 이상한데.
뭐가 이상해요?
이게 뭐야?
내가 찾아볼게. <laughs> 뭔지 나중에.
이름도 모르고 사왔어? <laughs>
아니야, 그거 쇼츠로 찍어놔서 지금은 못 봐. 나중에 거기다 써줄게. 자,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는 거 one pick 한번 골라주세요.
어허.
누룽지, 휘낭시에.
치, 블루치즈?
오, 블루치즈 휘낭시에.
되게 맛있어요.
잠깐 나와 이제.
나 안녕. 귀여워. <laughs> 너무 귀엽다.